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지, 잘 지냈어요? 지금 이 시간은 선생님과 함께 구월 말씀 암송 찬양 드릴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찬양 드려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찬양 드리겠습니다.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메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뼈들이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뽀송뽀송 가죽 덮이고 매끈매끈 생기 들어가 와와 엄마 엄마 엄마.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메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뼈들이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뽀송뽀송 가죽 덮이고 매끈매끈 생기 들어가 와와 엄마 엄마 엄마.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유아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자, 우리 구월 첫 번째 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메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뼈들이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뽀송뽀송 가죽 말끔말끔 생기 들어가 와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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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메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뼈들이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뽀송뽀송 가죽 덮이고 말끔말끔 생기 들어가 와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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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기도 다리 하고요. 친구들 두 손 모아서 기도손하고 그 다음에 예쁘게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디서든 예배하는 그 시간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나 유치원에서나 어린이집에서 지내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한 것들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이들로 쑥쑥 자라게 하시며 키가 자랄수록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더 자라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 귀 기울여서 잘 듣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생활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예배가 마칠 때까지 우리 친구들 멋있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말씀 제목 읽어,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 우리 말씀요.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아멘. 어떤 말씀일까요? 짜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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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우리 친구들 이거 어디예요? 다 같이 루스드라. 그래요. 루스드라의 예쁜 아기가 태어났대요. 그 아기 이름은 다 같이 디모데. 그래요. 디모데가 태어났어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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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디모데는요, 엄마 어머니 유니게 품 안에서요, 지금 뭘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대요. 아가야, 디모데야, 하나님께서는 너를 너무 사랑하셔. 우와, 우리 친구들 디모데는요, 어릴 때부터 엄마 유니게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쑥쑥 자랐대요. 우리 친구들 또 디모데는요, 누구의 품 안에 있어요? 바로 할머니 로이스 품 안에서요. 무엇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쫑긋해서 듣고 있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디모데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셨단다. 우와, 우리 친구들 디모데는요, 어릴 때부터 할머니 로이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 자랐대요. 말씀으로 쑥쑥 쑥 자랐대요. 우리 친구들, 또 디모데는 뭘 하고 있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세수하고 있어요? 밥 먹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기도도 한대요. 하나님, 오늘 또 함께 해주세요. 지켜주세요. 하고 아침에 기도해요. 말씀 보고. 그리고 저녁에도요, 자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꼭꼭 보고요. 기도도 해요. 하나님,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하고, 그죠? 기도해요. 이렇게 디모데는요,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쑥쑥 자랐대요. 그리고 말씀 가운데 살아갔어요. 하나님, 하나님, 서로 사랑하라 하셨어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요. 그리고요, 그죠? 하나님 말씀대로 디모데는요, 빵도 친구들과 함께 서로 사랑하며 나눠 먹었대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용서하라 하셨어요. 하나님, 나 화내었어요. 친구한테. 친구가 잘못했는데 용서해 주지 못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그러면서요, 어떻게 했을까요? 친구에 가서, 그죠? 말했대요. 친구야, 나 아까 화냈어. 미안해. 용서해줄게. 우와, 우리 멋진 디모데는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꼭꼭 새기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대요. 하나님 말씀 속에서 무럭무럭 잘 자란 디모데는요, 드디어 우, 어떻게 되었어요? 어른이 되었대요. 와, 디모데 좀 봐. 정말 친절해. 오, 디모데는 하나님 말씀을 정말 너무 사랑해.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래 그래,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이요, 하나님 말씀에 잘 자란 디모데를 너무너무 칭찬했대요. 뚜벅 뚜벅 뚜벅. 누구예요? 바울이 디모데를 찾아왔대요. 디모데야, 디모데야, 우와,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잘 자랐구나. 아, 바울 선생님, 저에게 하나님 말씀을 더 많이 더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 그래 하면서요, 디모데는 바울에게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많이 배웠대요. 디모데야, 이제 나와 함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러 가자구나. 네, 네 선생님. 그러면서요, 바울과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갔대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러 갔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요. 천국 가요. 하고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대요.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어요. 어느 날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말했어요. 디모데야, 이제는 에베소에 가서 그 에베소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라. 네, 네 선생님 하고요, 디모데는 바울의 말대로요 에베소 교회를 갔대요. 그리고 그 에베소 교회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무엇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열심히 전했대요. 아멘, 아멘. 그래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게요. 우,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꼭꼭 믿을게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요. 아멘, 아멘. 그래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전할게요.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함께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꼭꼭 전할게요 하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짐을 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했대요. 우리 친구들, 이와 같이요, 디모데는 어렸을 때부터 무엇을 했어요? 무엇으로 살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세상 무엇보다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갔대요. 그리고 그 말씀을요 배우고 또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면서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면서 살아갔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요, 디모데처럼 어릴 때부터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말씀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요. 세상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고 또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요, 그죠? 꼭꼭 외우고 그래서 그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믿음의 친구 다 되세요. 우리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디모데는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어요. 말씀 속에서 쑥쑥 몸도 마음도 자랐어요. 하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요 아직 어리고 약하지만 하나님 어렸을 때부터 디모데처럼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먹고 쑥쑥 믿음으로 말씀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는 우리 믿음의 친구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